자, 2022년 5급공채 상황판단 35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 정답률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내 눈을 의심했어요. 엥? 하면서 정답률이 몇 프로냐면 15%예요. 15%. 이 15%가 이게 가능한 정답률인가? 그 다음에 아니 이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인가? 딱 봐도 어려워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상황 판단에 나왔지만 사실은 언어논리 문제에 더 적합한 문제고 또 리트 출연증 문제로도 적합한 문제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한 개 이상의 글자를 사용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한 개만 사용해도 돼. 자, 그런데 요게 포인트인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죠. 봄이면 물, 여름이면 불, 가을이면 돌, 겨울이면 눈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수컷이면 물, 암컷이면 불, 요거죠. 같은 글자 두 번 이상 쓰면 안 됩니다. 자, 겨울에 태어난, 즉 겨울과 암컷이라면 이 양한테 붙일 수 있는 두 글자 이름이 뭐냐? 자, 겨울이면 눈이고 암컷이면 불이니까 눈불인데 눈불도 가능하고 불눈도 가능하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어렵지가 않을 수 있어야 됩니다. <laughs> 아, 나는 기역도 손을 못 대겠다. 아, 그럴 수 있지만 그건 조금 그렇고. 그래서 두 가지 이내 딴 건 없네 했더니 재미나게도 정답이 이렇게 얘는 안 봐도 돼. 얘는 안 봐도 돼. 그래서 이제 니은으로 갔을 때, 자, 물불이 여름에 태어났다면 수컷, 물불이 봄에 태어났다면 암컷. 요걸 묻는데 여기에서 뭐 다 그냥 추풍 낙엽처럼 다 쓸려가지고 네, 85%가 틀린 거예요. 그럼 이것은 왜 틀린 것이냐? 제가 과거에 법률저널에 기고하기도 했는데 이것이 바로 후건긍정의 오류이기 때문이에요. 자, 여름에 태어났다면 수컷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은 이게 여름이다, 물불이다. 자, 요걸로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여름에 태어나면 불인 거는 맞지. 자, 여름에 태어나면 불인데 이게 불이라고 해서 불이 있잖아요. 불이라고 해서 여름이냐? 또는 물이 있어요. 자, 수컷이면 물인데 어? 또 이거 물이라는 게 있네. 물불이니까. 그러니까 수컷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걸 유도하게 만든 거니까 이게 물불, 물, 물이니까 수컷이면 물인데 수컷이네? 이것은 후건 긍정의 오류를 유도하는 그러한 형태이기 때문에 수컷이라 단정할 수가 없다. 뒤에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수컷이 아닐 수도 있나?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그 다음 생각이 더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예시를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예시를 줄 수 있냐? 자, 발레죠, 발레. 자, 여름이라면 수컷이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우린 발레를 아, 여름인데 수컷이 아닐 수 있어. 즉 암컷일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됐죠? 여름이고 암컷이면 발레가 되죠. 수컷이 아닌 거예요. 뭐 뒤에 거 안 봐도 돼. 앞에가 틀렸으면. 그런데 여름 and 암컷은 뭐냐면 둘 다 불이야. 둘 다 불이니까 불만 들어가면 오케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개 이상의 글자를 써왔기 때문에 그냥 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에 태어난 암컷은 뭐가 있냐면 첫 번째 불이 있어요. 한 글자인 경우는 그렇습니다. 근데 뭐도 가능하냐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거나 갖다 붙여도 되는 거예요. 물불, 돌불, 눈불 다 돼요. 뭐 불눈도 돼. 그런 식으로 얘가 됐는데 하나 붙인다고 해서 이상할 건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물, 불이 일단 불이 들어갔으면 여름 암컷이 되고 여름 암컷이면 발레가 되고 그 불에다가 다른 힘을 더 붙이는 거는 상관이 없다. 두 번 이상 사용되지만 않으면 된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포함되는 거랑 추가로 뭐가 붙는 거랑은 양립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름에 태어난 암컷이 얘도 되지만 얘도 된다. 즉 물, 불이 여름 and 암컷의 예시가 될 수 있고 그럼 여름 and 암컷이라면 여름 화살표 수컷이라는 이 부분에 대한 반례가 되기 때문에 기역은 틀렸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고 이 문제의 정답률은 15.2%였던 가장 뭐 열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킬러 문항이었습니다.